요섭이에게 시간을 빼앗겼을 때 오리진 씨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차도야! 차도야!
제 이름을 애타게 부르고 있었어요.
들려, 차도야? 내 목소리 들리냐고. 누구나 마음속에 여러 사람이 살아. 죽고 싶은 나와 살고 싶은 내가 있어. 포기하고 싶은 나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내가 매일매일 싸우면서 살아간다고.
내가 나도 모르게 시간과 기억을 빼앗길 때마다 누군가가 그렇게 불러줬으면 좋겠다고.
나와. 실례지만 누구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너 이름이 뭐야?
이 모든 마음의 병은 말이다. 혼자서 얻게 되는 병도 아니지만 혼자서 치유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의 이해와 관심과 도움이 필요한 법이거든?
저는 친구 안 만듭니다.
어쩐지 난 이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졌어.
필요 없습니다, 친구.
의사만 필요한 게 아니란 말이다. 가족도 친구도 연인도 필요하단 말이지.
그래서 도와주고 싶어. 이제 그만 성 밖으로 나오게 해주고 싶어. 앞으로는 킬미라는 말 대신 힐미라는 요청을 보내라. 그런다 해도 너희들은 죽는 게 아니라 여전히 이 안에 살아있는 거다. 대신 더 이상 흩어진 조각이 아니라 제자리에 꼭 맞춰진 퍼즐처럼 더 멋진 그림으로.
세상 사람 그 누구도 자신이 가해자나 피해자가 되길 원하지 않습니다.
네가 제대로 못하면 누가 혼난다고 했지?
아빠, 제가 잘못했으니까 제가 맞을게요. 아빠!
상대적으로 선택하기 쉬운 방관자가 되죠.
아버지.
그 수많은 방관자 중에 단 한 명만이라도 눈을 떠준다면 한 사람의 영혼이 완전히 파괴되는 일은 없을 겁니다.
혹시라도 오리진 씨가 과거의 고통으로 괴로워하게 되거든 전해주십시오.
잘못했어요.
당신이 뭔가를 잘못해서 혹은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서 학대를 받은 건 아니다.
이대로 대성립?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사랑받아 마땅할 만큼 눈부시게 빛나고 미치도록 사랑스러운 사람.
차도현 씨는 여자아이를 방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피해자입니다.
죽고 싶으면 죽어.
근데 내일 죽어. 내일도 똑같이 힘들면 그 다음날 죽어. 그 다음날도 똑같이 고통스러우면 그 다음 다음날 죽어도 안 늦어. 그렇게 하루씩 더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좋은 날이 와. 제발, 제발 차군 좀 살게 내버려둬. 어? 차군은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해. 너와 다른 인격들은 책임을 져야 할 순간에 사라지지만 차군은 책임을 져야 할 순간에 나타나 묵묵히 뒷일을 감당하고 수습해. 그리고 알려주고 싶어. 친구가 되고 싶으면 손을 내밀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도움을 주는 때는 주는 사람이 아니라 받는 사람이 정하는 거라고. 누군가 내민 손은 기꺼이 잡아도 된다는 걸.
그래요. 안 가요, 아무데도. 그러니까 안심해요.
안심해요. 내가 있으니까.
아무리 무서운 악몽도 언젠간 반드시 끝나요.
극복할 수 있을 거야. 감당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제 고통을 조금만 나눠 가지면 안 될까?